중화기를 주로 생산하는 SNT중공업은 주력 제품으로 백이십 밀리미터 박격포 체계와 대당 가격이 사십억 원에 달하는 K nine 자주포의 변속기를 만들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군 최대 구경의 총기인 K six 중기관총도 지난 천구백팔십구 년부터 삼십 년 넘게 보급 중입니다. K계열 전차와 자주포, 장갑차에 장착되는 K 식스는 방공 진지 방어는 물론 해군의 중대형 함정과 고속정, 육군의 K 이백 장갑차에도 거치되어 활용되고 있습니다.
K six 생산량의 경우는 약 팔천 정 정도 저희들이 지금까지 생산해서 국내 및 해외에 공급하고 있고, 어, 수출된 국가로서는 말레이시아, 필리핀, 터키, 그리고 어, 토고 등이 있습니다.
국내외에서 K 식스를 선호하는 이유는 오 초면 가능하다는 신속 총열 교환 방식, 즉 원터치 총열 교체 때문인데요. 이전 일 분에서 오 분 이상까지도 걸리는 총열 교환 시간이 SNT중공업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큐씨비 방식으로 인해 불과 오 초 만에 총열 교체를 할 수 있게 되어 신속한 연속 사격이 가능해진 것입니다.
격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막 정신없었습니다. 그냥 막 이 겁나가지고 고개 푹 숙이고 그냥 막 사격 푹 했는데, 이게 바람이 이제 이게 이렇게 부니까 그 탄매 매연이 계속 이게 저한테로 날라왔어요. 그리고 일 분 동안 그 사격한 매연을 다 먹고 나니까 그 매연이 메스꺼워 가지고 제가 한 몇 달을 좀 고생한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육백 발을 사격을 다 하고 나니까 총열이 벌겋게 달았습니다. 벌겋게 달아서 실제 담배 꽁초로 담배를 가지고 갖다 대니까 담배가 불이 붙더라고요.
K six 중기관총의 연구 개발부터 테스트, 생산까지 오랜 시간 다양한 과정을 거치면서 이러한 획기적인 개발이 가능했다고 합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십구 년부터 말레이시아에 제가 그 실수요 사람들을 교육을 시키러 갔다 왔습니다. 거기에 봐서 우리 케이식스가 자기들 교육을 시켜보고 운영해 볼 때 최고라고 할 때 자부심도 있었고 뿌듯했습니다.
엠 투 중기관총을 개량해 국내 기술만으로 국산화에 성공한 K six 중기관총. 세계적인 성능을 가진 제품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K nine 자주포 용 변속기 수출 물량은 현재까지 약 육백여 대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수출 금액으로는 약 한 이천오백억 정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수출 국가로는 어, 터키, 폴란드, 인도, 노르웨이, 핀란드, 그리고 에스토니아에 수출을 했고, 앞으로 호주를 비롯한 어, 추가 수출 물량 확보를 위한 관련된 업체들의 어, 적극적인 협력을 기울여 나갈 계획입니다.
K nine 자주포에 들어가는 변속기 납품만으로도 수출액 이천오백억을 돌파했으며 백이십 밀리미터 박격포 체계 또한 국산화에 성공해 수출 시 로열티 걱정이 없는 제품인데요.
업체 주관으로서 연구 개발을 해가지고 백십 밀리미터 자주
이천십사 년 사백십삼억 원을 투자, SNT 중공업을 포함한 방산업체 네 곳과 백여 곳의 중소기업 협업의 결과로 국내 개발에 성공하였습니다. 백이십 밀리미터 박격포 체계는 탑재형임에도 삼백육십 도 회전으로 원하는 방향의 포격이 가능합니다. 또한 자동화 시스템이 적용되었으며 독자적 지휘 시스템을 가동할 수 있습니다.
어, 백이십 밀리미터 박격포 체계는 어, 저희들의 육십이 년에 걸친 SNT 중공업의 어, 총포 생산, 설계, 기술에 관련된 모든 노하우가 그리고 경험이 집약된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단 제로 퍼센트, 영 퍼센트의 해외 기술 면허라든지 도움 없이 자체 기술로 설계 제작된 제품입니다. 해서, 어, 태생적으로, 어, 가격 경쟁력을 갖춘다면은 해외 어떤 시장들이, 어떤 시장이든 저희들이, 어, 개발하고 공급할 수 있는 그런, 어, 독자적인 제품입니다.
신속한 이동과 정확한 화력을 투사할 수 있는 백이십 밀리미터 박격포 체계는 선진국에서 개발도상국까지 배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유럽, 남미, 중동, 동남아시아 등에서 구매할 가능성이 있으며 수출과 관련한 제한으로부터 자유로워 수출에 대한 기대감이 높습니다.
기존의 곡사포, 박격포들은 사격을 하게 되면 이렇게 처음에 초탄 발사하고 수중사라는 과정을 여러 번 거치고 그 다음에 조준 사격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백이십일 박격포는 모든 환경, 바람 이런 정보까지 자동으로 다 계산이 되기 때문에 아주 정확도가 아주 높습니다.
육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중화기 분야에서 오랜 내공을 갖춘 SNT 중공업. 오늘도 그들이 흘리고 있는 땀방울로 인해 K방산의 미래가 기대됩니다.
우리 SNT 중공업이 방위산업의 어떻게 보면 선두주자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자주국방이 시작할 때 최초로 시작한 게 우리 기본 총기류거든요. 그래서 SNT 중공업이 천구백오십구 년도에 예하산탄 공기총 제작하는 회사로 출발해서 천구백칠십사 년도에 방산업체로 지정돼서 뭐 발칸포, 계리보공 기관총 등 중구경 총포류들을 개발해서 어떻게 보면 방산의 어떻게 보면 선두주자라고 할 수 있고 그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